아, 이게 진짜 소용돌이 바바가 아이템 세팅만 잘 되어 있으면은 진짜 편하고 어, 좋은 세팅인 거 맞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좀 어려워서 그렇잖아요. 과정이. 일단은 뭐 담대한 복장 그거 먹어야 되죠. 근데 거기서 일단은 헬이 오잖아요. 아이템 먹기가 어려우니까.
준비가 안 됐.
그 다음에 뭐 반지에서 자원 생성량 좀 챙겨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투구에서 재감 챙겨야 되고, 목걸이에서 분노 소모량 또 재감 챙겨야 되고, 뭐 이러다 보면은 파밍 난이도가 또 올라가거든요. 조건이 좀 까다롭다 보니까. 소용돌이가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장점은 조작이 편하다, 쉽다, 사냥이 편하다, 함성만 지르고 소용돌이만 돌리면 된다, 뭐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은 아이템 파밍 난이도가 뭐 다른 세팅도 뭐 다 비슷하겠지만은 이 소용돌이 바바도 아이템 파밍 난이도가 좀 있더라. 그리고 아이템 빨을 많이 받는다. 어, 그것도 중요하다. 아이템을 원래 야만용사가 좀 그런 캐릭이잖아요. 아이템을 잘 세팅하면은 진짜 센데 아이템을 잘 세팅을 못한다 그러면은 엄청나게 약한 캐릭으로 바뀌죠.
준비가 안 됐.
요런 애들은 잘 잡아요. 요런 애들은 어 요런 애들은 잘 잡잖아요. 요런 뭐 좀 허약한 종류 <laughs> 허, 허약하진 않지만은 요런 몹들은 잘 잡거든요. 자, 가자. 하나, 둘, 셋. 어우, 하나, 둘, 셋. 어, 요 녀석 왜 피가 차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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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피 딸피 될 뻔했어요. 자, 끝, 끝, 끝. 보호막 키고 마지막은 보호막으로 끝, 끝. <laughs> 아, 토마스와 친구들이었어요. 아, 제가 소용돌이 바바를 쭉 플레이해보니까 소용돌이가 세긴 세요. 어, 세고 좋긴 한데 어, 분노 관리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분노 관리를 좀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템이 일단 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정복자 보드라든지 그런 거 좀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것만 잘 되어 있으면은 어, 소용돌이 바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재 세팅 있잖아요. 함성 쓰고 소용돌이만 돌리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작감은 쉽더라. 어, 조작은 쉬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어, 사냥, 사냥감은 가장 편하니까. 근데 그 과정이 아이템이 좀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지 그게 된다. 분노를 관리를 하려면은 분노가 어느 정도 좀 잘 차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담대함의 족장이죠. 근데 이게 잘 안 나오잖아요. 어, 잘 안 나와가지고, 근데 무작정 이것만 낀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무한 소용돌이 어, 그런 거는 안 됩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충족을 시켜야 되냐, 분노 소모량 감소가 있어야 돼요. 분노 소모량 감소. 분노 소모량 감소는 신발이랑 목걸이에 끼 붙는데 신발이랑 목걸이는 무조건 분노 소모량 감소를 붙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아무래도 함성쿨을 빨리 돌려줘야지 분노가 잘 차거든요. 그래서 함성쿨을 좀 빨리 돌리기 위해서는 투구랑 목걸이에 붙습니다. 그래서 투구랑 목걸이에도 재사용 대기 시간 최대한 끌어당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원 생성량도 중요해요. 자원 생성량. 자원 생성량이 높아야지 또 분노가 또 잘 차니까, 그거는 또 어떻게 되냐. 자원 생성량은 반지에 붙죠. 어, 이렇게 자원 생성량. 그래서 반지를 양쪽에 다 자원 생성량으로 최대한 붙이고, 어, 그런 정도 세팅이 되면은 분노 관련된 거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거지만 이런 거 좀 채워줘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전복자 보드에서도 똑같이 분노 쪽으로 이런 거 로드 이런 걸 좀 찍어줘야지 어느 정도 관리가 되더라. 어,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아이템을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아이템은 투구는 일단 무쇠피 위상을 썼어요. 요거는 출혈 적 하나당 피해 감소를 또 올려주기 때문에 생존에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투구에서는 재감, 방어도, 힘, 그 다음에 뭐 모-, 모든 능력치 또는 뭐 최대 분노, 어, 그런 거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재감이 제일 중요하다, 투구에서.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갑옷인데, 갑옷은 저는 철갑 전사의 어, 위상을 박았어요. 요거는 철갑 피부. 처음에는 렙업 단계에서는 제가 선조의 망치를 썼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철갑 피부를 지금, 어, 바꿔서 쓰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좀 악몽 던전 단수가 올라갈수록 몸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어방해 효과에 너무나도 많이 당하잖아요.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회색곰의 경로가 켜지면은 저지 불가 상태가 거의 상시 켜지기 때문에 좋긴 한데, 이 야만용사는 시식이 저지 불가 상태를 만들 수 있는 게 직결의 함성이랑 철갑 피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빙결 걸리면은 노답이기 때문에 요런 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철갑 피부를 무조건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어, 철갑 전사의 어, 위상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철갑 피부가 저지 불가 상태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피해 감소도 올려주죠. 그리고, 어, 챙겨야 될 옵션은 방어도, 피감, 그 다음에 근접 피감, 그 다음에 뭐 도전 외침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뭐, 뭐 보강 피감, 어, 그런 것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가차 없는 광전사, 이게 행운의 적중이라는데 핵심 기술 소용돌이를 쓰면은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사십 퍼센트면 물론 행운의 적중이긴 하지만 최대 사십 퍼센트면 생각보다 확률이 크죠. 그래서 광복화의 지속시간이 늘려주기 때문에 극대화로 적중하면 두 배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소용돌이 돌다 보면 발동이 또 잘 돼요. 그래서 저는 가차 없는 광전사 요거 위상을 박아줬습니다. 장갑은 챙겨야 될 옵션이, 소용돌이는 무기의 옵션만 보지 그 방어구 쪽 옵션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장갑에서는 어, 다른 세팅에서 많이 챙기는 공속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용돌이 플러스 삼, 오 단계 업그레이드하면 사가 되죠. 그 다음에 극화, 힘, 그 다음에 뭐 행운의 적중 확률 또는 뭐 모능, 어, 그런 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어, 바지는 무감각한 진노 요거 사용했고, 분노가 최대치일 때, 근데 저는 아직까지 분노가 최대치가 잘 유지가 안 돼가지고 이 옵션이 그다지 어, 크진 않은데, 나중에 이제 성장을 좀 더 더 하면 분노가 상시 또 최대치로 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최대치일 때 어, 보강 효과를 또 얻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보강 없기 때문에 보강도 채워지기 좀 편하죠. 그래서 요거를 위상을 사용했다. 그 다음에 갑옷이랑 비슷해요. 방어도, 피감, 근접 피감, 그 다음에 전장의 함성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보강 피감, 어, 요런 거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유령 방랑자 사용했어요. 저지 불가 상태면은 이 직결함성이랑 철갑 피부를 사용할 때죠. 이때 어, 사 초 동안 이동속도 올라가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동속도 올라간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들 사이를 제약 없이 이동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디아블로 쓰리의 환영장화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단수가 올라가면은 적들 사이를 제약 없이 이동할 수 있다는 게 매우 메리트가 큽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했고, 옵션은 이속, 그 다음에 힘, 어, 분노 소모량 감소, 어, 신발의 분노 소모량 감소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모능 능력치, 어, 그런 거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무기는 야만용사 무기를 총 네 군데 낄 수 있거든요. 하나는 둔기 전용이고 대부분 철퇴죠. 어, 철퇴밖에 없을 건데, 어, 철퇴 전용 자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한 손 뭐 검이 될 수가 있고 도끼가 될 수가 있고 뭐 여기 한 손 철퇴가 될 수 있고, 요건 아무거나 다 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베는 무기 자리인데 양손 도검이 될 수가 있고 양손 도끼가 될 수가 있고 양손 미늘창이 될 수 있고. 근데 여기서는 무기 쪽은 여기는 뭐 둔기 철퇴 전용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 이쪽에는 가급적 검을 끼셔야지, 검 같은 경우는 극대화 피해가 고정으로 붙거든요. 세 자리는 무조건 도검으로 껴라. 어, 검으로 껴라. 어, 그래야지 극대화 피해를 기본적으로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검으로 끼셔야 됩니다. 스킬 트리 보시면은 여기에 둔기로 사용하면은 극, 적에게 주는 피해를 올려줍니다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둔기로 사용하면은 기절을 걸어줍니다 그랬죠. 그래서 둔기를 사용하면 추가적으로 데미지도 올려주고 기절도 걸어줄 수 있기 때문에 기절 데미지가 추가가 돼요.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기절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발동이 될 뿐더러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즘은 소용돌이도 선망은 둔기 고정이잖아요. 근데 어, 소용돌이도 요즘은 둔기로 가는 게 더 딜적으로 더 좋다 그래가지고 둔기로 가거든요. 그래서 현재 여기에 무기고 선택도 기본적으로 둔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소용돌이는 둔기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이 무기가 메인 무기죠, 결론은. 그래서 이쪽에는 응보의 위상을 사용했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기절 데미지가 좋다 했기 때문에 이 기절 데미지를 좀 더 극대화를 시켜서 데미지를 더 잘 높게 받으려면은 응보의 위상 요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원거리 적이 자신에게 데미지를 줄 때 기절을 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절로 주는 데미지가 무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고음연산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기절만 잘 걸어주면은 데미지가 어마하게 딜뻥이 되더라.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에는 뭐 나머지 네 개 다 모두 동일하지만 무기에는 챙겨야 될 옵션이 극피와 치약피해 무조건 챙겨야 되고, 그 다음에 힘, 모능 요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모능도 괜찮고, 모능을 왜 자꾸 강조를 하냐면은 전복자 보드에 희귀로드가 요구치가 막 의지력도 있는 거 있고 뭐 민첩도 있는 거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모든 능력치를 챙기면은 나중에 판때기를 계속 늘려가면서 희귀로드에 있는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모든 능력치를 최대한 끌어당기시면 좋더라. 근데 뭐 그 외에 뭐 하변상 그런데 뭐 핵심 기술 피해라든지 뭐 근접 피해 뭐 그런 것도 있으면 다 위험이니까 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뭐, 어, 한손 무기 두 개 다 극피를 챙기기 위해서 검을 사용했고, 여기도 똑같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뭐 치약, 극피, 그 다음에 뭐 힘, 모능 요런 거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위상이 어떤 걸 사용했냐면 검의 다리를 사용했어요. 어, 시전 시 사용할 수 있는 주 자원에 따라서 내가 분노가 많으면 많을수록 피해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어, 요것도 어, 데미지에 영향을 많이 주겠죠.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사용했고, 그 다음에 다른 무기 한쪽은 어, 강포한 소용돌이. 아무래도 소용돌이가 주 딜이다 보니까 소용돌이에 관련된 위상을 써야 되죠. 그래서 소용돌이가 정신을 집중하는 사이 어, 극대화 확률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데미지까지 올려주는 어, 요 위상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손 베는 무기 쪽에는 역시 극, 극피를 챙겨주기 위해서 도검을 사용했고, 요거는 무한한 분노의 어, 위상을 사용했어요. 분노 중첩이 최대일 때 분노 일당 핵심 기술이 주는 피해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어, 올라가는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노가 아직까지 <laughs> 잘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요 위상도 그다지 효과를 많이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것도 나중에를 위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목걸이는 불복의 목걸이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목걸이에서는 위상의 효과가 오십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어, 나중에 몸빵을 위해서 불복의 목걸이를 껴주면은 그 단수, 높은 단수를 틀어야 하는데 어느 정도 몸빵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불복의 위, 위상을 사용했고, 옵션은 재감, 그 다음에 어, 피감, 그 다음에 분노 소모량, 아까 분노 소모량 목걸이에서 챙겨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뭐 힘이라든지 뭐 방어 기술 플러스 이, 뭐 그런 거 챙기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재감이랑 분노 소모량을 일 순위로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반지. 반지는 한쪽에는 어, 울려 퍼지는 분노 반지, 외침 기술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분노를, 어, 매초 분노를 최대 사까지 챙겨주거든요. 그 다음에 옵션은 극화, 그 다음에 극피, 그 다음에 치피, 그 다음에 뭐 자원 생성량, 챙겨주시면 좋고, 뭐 그 외에 어 뭐 최대 분노 이런 것도 챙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다른 한쪽에는 최대 분노 챙겼는데 이게 생각보다 자원 생산이 <laughs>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 분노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다른 반지에는 담대함의 족장의 가락지. 이게 담대함이 진짜 안 나오잖아요. 저도 지금까지 이게 gambler 먹은 건데 드랍으로 먹은 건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칠십칠 레벨까지 gambler 딱 한 번 나왔어요. 그래서 담대함의 가락지는, 아, 담대함의 족장은 외침 기술을 사용 시전할 때마다 적 한 마리당 최대 육 초까지 어, 외침 기술이 쿨을 돈다, 돌릴 수 있다. 어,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챙겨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문성은 기회를 소용돌이가 지금 현재, 현재 제의 주 딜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저는 둔기를 아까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둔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양손 철퇴 사용 시, 어, 둔기 사용하면은 행운의 적중 해가지고 뭐 분노 없는 거 요거랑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거 광폭화 상태에서 뭐 극대화 피해 십오 퍼센트 뭐 증가한다. 어, 그런 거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거를 또 내가 이 무기를 쓰고 있지 않지만 이 속성을 땡기고 싶다 할 때는 기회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기회는 저는 양손검을 쓰고 있는데 양손검의 밑에 있는 거 말고 위에 있는 거 자신이 주는 직접 피해 이십 퍼센트를 오 초에 걸쳐서 출혈 피해를 줍니다. 요거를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기회를 선택하면은 이해하셨죠? 쉽게 생각하면은 양손검 전문성을 무기 기회에다가 선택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출혈이 걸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술 트리. 저는 아직까지 분노가 잘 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기본 기술로 달려들기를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분노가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면은 달려들기는 기본 기술칸 마우스 왼쪽 칸에 안 두고 보통 요거 발차기를 많이 두거든요. 발차기가 고정으로 치약을 걸 수가 있어요. 강제로 걸어버리면은 또 데미지 딜뻥에 좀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일단 임시로 달려들기를 마우스 왼쪽에, 어, 아직까지 레벨도 좀 낮고 칠십칠이잖아요. 레벨도 좀 낮고 그래가지고 마우스 왼쪽에, 어, 해놨다. 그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 기술로 달려들기, 그 다음에 강화된 달려들기까지만 올렸어요. 그리고 이 두 칸을 무조건 채워야지 핵심 기술 칸으로 넘어갑니다. 네, 이거는 도저히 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메인 딜인 소용돌이는 어, 장갑에 플러스 사까지 포함해서 현재 다섯 개 다 포인트를 다 줬고, 만약에 양손검에다가 출혈 기회를 안 쓸 거면 요걸 찍어주시는 게 맞는데 양손검에 출혈 기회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선택을 난폭한 소용돌이로 가시면 됩니다. 이게 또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난폭한 소용돌이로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혈전폭차. 네, 이게 어, 행운의 적중이긴 한데 치약을 걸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또 발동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세 개 다 만땅을 찍어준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직결의 함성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원 생성량 올려주는 거 전술적 직결 함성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철갑 피부도 하나 찍어준 다음에 어, 전략적 철갑 피부 요거는 보강을 어, 챙겨주는 거죠. 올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도전의 외침 해가지고 도전의 외침은 뭐 전술적 도전의 외침 안 찍고 그냥 여기 여기까지만 강화된 도전의 외침까지만 찍어줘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분노가 좀 딸리기 때문에 전술적 도전의 외침까지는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패시브는 미친 존재감 세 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전투의 원기 요것도 세 개 다 찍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전장의 함성 찍어준 다음에 어, 강력한 전장의 함성 보강 얻어주는 거, 네, 요거 챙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치약을 강제로 걸어주기 위해서 어, 발차기랑 그 다음에 강력한 발차기 요것도 나중에 찍어주면은 좋습니다. 이거는 고단에 갈 때는 좀 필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패시브 여기서는 어, 우렁찬 목소리 세 개 찍었고, 습격대장 요것도 세 개 찍어주면 생존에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 거친 함성 요것도 세 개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저는 지금 왕성한 분노를 세 개 다 찍어줬는데, 이거는 분노가 아직까지 부족해서 찍어줬는데 나중에 분노 관리가 잘 되면은 안 찍어줘도 돼요. 어, 여기서 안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분노가 딸려서 찍어줬다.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사투장의 싸움꾼도 세 개 다 찍어주면은 피감, 원거리 피해 감소를 좀 얻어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거든요, 생존에. 그래서 이것도 세 개 다 찍어주면 되지만 저는 아직까지 스킬이 모자라서 하나밖에 못 찍어줬고, 그 다음에 초반에는 무자비도 찍어주면 극대화 확률 올라가기 때문에 좀 좋습니다. 근데 나중에 아이템이 좀 충족이 되면 극대화 확률이 좀 어느 정도 또 챙길 수가 있으니까 어, 나중에는 빼죠. 네, 빼주고, 그 다음에 학살의 일격도 부상 상태일 때 피해가 또 올라가니까 학살의 일격도 여유가 되시면 어, 세 개 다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출혈을 왜, 출혈을 왜 걸어야 되냐, 적을 감속을 시켜주면 또 군중 제어 효과가 또 발동되니까 군중 제어를 걸어주기 위해서 이 무력화를 하나를 찍어줍니다. 요거는 군중 제어 역할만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만 찍어줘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출혈이 발동되면은 적들을 다 감속을 시켜주니까 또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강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한 상태에서 피해 증가가 올라가는 이 욕공을 세 개 다 찍었습니다. 이것도 곱연산이기 때문에 세 개 다 무조건 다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스킬 포인트가 또 여유가 되면은 보강 상태에서 피해 감소를 없는 어, 요것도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보강을 좀 잘 유지를 시킬 수 있다. 보강 사-, 효과가 아니고 보강 상태거든요. 보강 상태를 잘 유지를 시킬 수 있다. 그러면 요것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묵직한 손, 양손 무기를 소용돌이 주무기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묵직한 손 요것도 세 개 다 찍어주시고, 그리고 저는 양손 검을 메인으로 쓰는 게 아니고 양손 둔기, 철퇴, 어, 둔기를 메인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패시브도 효과를 받거든요. 그래서 맹공도 세 개 다 찍어주면 피해가 고민산으로 또 올라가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둔기를 사용하면은 이 뇌진탕 기술이 생각보다 좋아요. 기절을 걸어주거든요. 행운의 적중이란데 생각보다 발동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어, 기, 그 확률도 최대 사십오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크죠. 그래서 요 기절을 걸어주면 아까 양손 철퇴 둔기에 사용했던 응보의 위상 효과 때문에 어, 딜뻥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 뇌진탕도 세 개 다 찍어주면은 딜뻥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지속 효과는 솟구치는 경로, 요거를 찍어줬어요. 자, 존복자는 뭐 존복자는 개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런 거를 좀 감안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용으로 봐주세요. 그 다음에 일단은 첫 번째는 어, 착취. 착취는 무조건 데미지 줄 때마다 치약을 무조건 걸거든요. 근데 이게 삼 초 동안 유지가 돼가지고 삼 초면은 생각보다 또 짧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효과가 이십 초마다 발동되기 때문에 첫 탄은 치약이 발동되죠. 근데 그 다음부터는 뭐 아까 설명했던 뭐 행운의 적중이라든지 요런 거에 의지를 해야 됩니다. 요거라든지 어, 요런 거에 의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첫 탄은 치약이 걸린다 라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니까 일단 착취를 처음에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희귀로드는 뭐 몸짓이란지 불굴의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순수함 사용하고 있고, 쭉 라인을 타가지고 두 번째 판때기는 학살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기 문양은 작정사령관, 아무래도 분노가 많이 딸리니까 외침의 쿨을 또 최대한 돌려주는 게 중요해가지고 저는 두 번째 문양으로 작정사령관을 사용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치약, 치약피를 초반에 좀 올려주면 육성당에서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이 두 번째 판때기가 학살이 치약 피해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판때기로 서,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고, 여기서 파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오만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라인을 저는 이쪽으로 탔는데 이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확장성을 위해서 이쪽으로 또 가가지고 뭐 하나 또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쪽으로 쭉 간 다음에 어 문양, 아, 그 판때기는 전쟁 인도자 요 판때기를 사용, 사용했는데 요것도 전설 로드가 효과가 보강을 또 채워주기 때문에 좋거든요. 그래서 물에서 올라가도 되긴 됩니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초반이기 때문에 안 올라가고 있고, 이쪽에 문양은 진노 문양을 사용했어요. 진노 문양이 핵심 기술의 극대화 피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극대화로 적중하면 또 분노를 채워주기 때문에 상당히 초반에 도움을 받는 문양입니다. 그래서 요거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분노 관리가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일단 물에서 또 밑에까지 라인을 타가지고 굶주린 분노 요거를 찍어줬어요. 처치 시 분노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최대 분노도 좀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마법 노드 요것도 다 찍어줬어요. 근데 나중에 분노 관리가 좀 잘 되면은 요것도 빼주시면 되죠. 어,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순수한 힘 물리피해 올려주는 거 희귀로드 요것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또 최대 분노 올려주고 생명력 올려주는 거 있거든요. 요것도 어차피 전쟁 인도자를 타실 거면은 가는 길목에 있으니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판때기는 무기 전문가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뭐 가는 경로에 문양만 쓰려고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에 문양은 힘, 요 문양을 사용했고, 요거는 양손 무기 사용 시 주는 피해가 또 증가하죠. 그래서 희귀, 희귀 로드는 여기에 어, 물리 피해 십 퍼센트 올려주는 요 희귀 로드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사용 안 했죠. 이것도 나중에 방어도 올려주는 거니까 올려주면 되겠죠. 요거는 그리고 문양은 힘 문양이 지금 아직까지 십오 레벨이 안 돼가지고 범위가 반경이 더 안 넓어진 상태예요. 마법 노드에서 능력치가 또 상승이 되니까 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판때기는 뼈 파괴자 사용을 했습니다. 역시 이것도 문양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로 타가지고 올려가지고 할, 어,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세력권 이렇게 사용했어요. 근거리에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와 그 다음에 근거리에게 적에게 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 감소하는 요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위에서 쭉 가가지고 위로 올라갈지, 어, 아니면은 다른 거 희귀로도 좀 괜찮은 거 있으면 또 더 찍어줄지, 어, 그런 거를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추후에. 지금 계속 판때기를 계속 늘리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문양을 또 뭐 써야 되냐면은 어, 의연함. 의연함 문양을 다음에 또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요거는, 어, 좀 레벨이 좀 높을 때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때쯤 되면은 캐릭터 레벨이 좀 높고 높은 단수를 가면은 이제 보강 상태 유지가 좀 어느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어, 주는 피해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보강이 많으면 많을수록 피해 감소를 또 받는 피해를 또 줄여주기 때문에 의, 이 의연함도, 어, 사용해 주시면 좋더라. 네. 결론은 지금은 아직까지 성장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왕성한 분노도 올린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보강 이런 거 채워주는 것도 아직까지 미완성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레벨이 칠십칠이라는 거를 좀 감안을 해서 아, 세팅을 좀 봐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좀 어느 정도 구십 레벨이 넘고 뭐 백 레벨을 찍고 그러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냥이 되기 때문에 세팅이 좀 바뀔 수가 있어요. 스킬 트리라든지 요거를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좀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 어, 발차기도 좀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전복자 보드도 뭐 좀 바꿔야 되겠죠. 어, 조금 또 지금 거보다 좀 더 다듬어야 되겠죠. 어, 그런 거를 좀 참고해 달라.